절세맛집TV 세무사 김명택입니다. 이번 주제는 종중과 관련된 내용인데요. 종중은 말도 많고 탈도 많죠. 그래서 제가 종중에 관련돼서 최근 판례 중에서 가장 기본적인 내용을 한번 들고 나와봤습니다. 보시면 이 종중은 보유하고 있던 토지를 2016년에 양도하고 그 양도가액을 종중원 54인별로 안분해서 양도소득세를 신고하였다. 근데 세무서의 서면 확인 조사를 통해서 1거주자로 다시 신고해라 라고 해서 1거주자로 보아 양도가액을 1거주자로 보아 양도가액으로 해서 전체 금액을 양도가액으로 해서 다시 양도소득세를 기한을 신고한 거죠. 그리고 54명에 대한 종중원 54명에 대한 분배액에 대해서는 또 54건의 증여세 신고를 별도로 신고하고 납부한 상황입니다. 근데 제가 이 판례를 보고서 첫 번째로 드는 생각은 안타깝다. 왜냐면 제가 이 판례를 봤을 때 이 종중의 경우에는 분명히 절세 포인트가 존재하고 이 종중의 경우 납세자의 권익을 누리시지 못했기 때문에 참 안타깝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고요. 그래서 이 종중분들 같은 경우에 반드시 이러한 부동산 처분이나 이런 거와 관련해서 의사결정을 하셔야 할 때는 이런 세금 문제 부분이 크게 부각되기 때문에 반드시 세무 전문가하고 상담을 하셔가지고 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살펴볼 내용으로는 이거와 관련해서는 먼저 법인으로 어제되는 경우를 살펴봐야 되는데요. 법인으로 어제되는 경우를 살펴보아야 되고, 그 다음에 소유의 형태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보아야 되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세기본법, 세법상의 국세기본법의 규정이 있는데요. 국세기본법에는 법인이 아닌 단체를 법인으로 보는 어제 규정을 두고 있는데요. 두 가지로 두고 있죠. 당연 법인과 그리고 세무서에 신청해서 승인받은 법인으로 이렇게 두 가지 형태로 보고 있는데요. 당연 법인이든 세무서에 신청해서 승인을 받은 법인이든 둘 다 모두 수익을 구성원에게 분배하면 안 되는 겁니다. 분배하지 않아야 되는 겁니다. 전제 조건이죠. 그러면 당연 법인이라고 하면 우리가 보통 주무관청에 인허가를 받아서 설립하거나 주무관청에 등록된 단체로서 등기되지 않은 것은 당연법인에 해당이 되고요. 신청한 법인의 경우에는 이렇게 수익을 분배하지 않아야 되고, 그리고 이 단체의 조직과 운영에 대한 규정이 있어야 되죠. 규정을 가지고 있고, 이 단체의 대표자나 관리인을 선임하고 있어야 됩니다. 선임하고 있어야 될 뿐만 아니라, 그리고 단체 자신의 계산가 명의로 수익과 재산을 독립적으로 소유하고 관리하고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럴 경우에는 세무서에 신청해서 법인으로 승인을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나 그 밖의 경우에 이런 경우에 해당되지 않는다 라고 하면 그 밖의 경우에는 어떻게 보는 거죠? 1거주자를 보는 거죠. 1거주자 또는 1거주자, 1비거주자로 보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조건이 갖춰져 있다라고 하면, 이런 조건이 갖춰져 있고 종중이 법인으로 세무처리를 하고 싶다. 법인으로 세무처리를 하고 싶다라고 하면 적어도 우리가 양도일까지는 세무서에 신청해서 승인을 받아 놔야겠죠. 반드시 양도일까지 승인을 받는 부분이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그 판례에서 보면 이 청구 종중의 경우에 고유번호증을 가지고 있는데요. 사업자 등록증과 유사한 거죠. 고유번호증을 가지고 있는데 사업자 등록번호와 마찬가지로 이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판례에서 이 종중의 경우에는 가운데 번호가 89번이에요. 89번. 보통 이 가운데 번호가 80번, 89번, 82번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우리가 80번과 89번은 1거주자로 보는 겁니다. 그리고 82번의 경우에는 법인으로 보는 거죠. 법인으로 어제된 거죠. 법인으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고유번호증이 있다라고 하면 이 가운데의 번호가 80번에 해당이 되는지 89번에 해당이 되는지 또는 82번에 해당되는지 반드시 확인하셔야 되고, 이렇게 82번으로 가운데 번호가 되었다라고 하면 우리는 승인받은 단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판례에서 54명의 명의로 양도소득세를 신고했다고 했지 않습니까? 사실 근데 이거는 종중의 소유 형태에 대한 법리를 이해 못한 데서 비롯됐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그리고 종중 소유 형태는 보통 소유의 형태는 총유가 있고 합유, 그리고 공유가 있는데요. 공유 형태가 있는데, 이 종중의 경우에는 세무사의 조력을 받았다고 하셨는데 사실 제가 판례 내용을 봐서는 과연 그 세무사분이 공인된 세무사인지는 한번 의심해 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종중의 형태는, 종중의 소유 형태는 총유라고 하는데 이 총유의 개념을 알기 위해서는 합의와 공유하고 비교를 해보면 되겠죠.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총유의 개념을 좀 명확하게 알 수가 있는데요. 보통 총유의 경우에는 성격이 단체성이 강하죠. 종중 생각하면 되지 않습니까? 단체성이 강하고 지분권이 인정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지분권이. 종중의 구성원이 종중원들 있지 않습니까? 그 종중원들에 대해서 종중이 소유하고 있는 재산에 대한 지분권이 없다는 거죠. 지분권이 없습니다. 반면에 합의나 공유는 지분권을 가지고 있죠. 지분권이 있는 겁니다. 합의의 경우는 보통 의사결정이 이 만장일치로 이루어지죠. 만장일치로. 만장일치로 이루어지는데 반해서 총유의 경우에는 우리 종중은 사원총회를 통해서 의사결정을 하지 않습니까? 그 사원총회에서 뭐 어떠한 의사결정 부분에서 3분의 2의 찬성으로 뭐 결의한다라는 이런 내용이 있지 않습니까? 그때는 만장일치가 아니거든요. 보통 총유는 다수결로 뭐 이렇게 이루어지는데 사원총회에서 합의 같은 경우는 만장일치로 이루어지는 거죠. 의사결정이. 그리고 공유는 공유분, 공유지분, 각자의 지분권이 다 있지 않습니까? 합의도 마찬가지고. 근데 우리가 이 합의의 실무에서 사례를 보면 어떤 경우가 있냐면 주로 쉽게 볼 수 있는 게 마을회죠. 마을회 같은 경우에 마을회관이라든지 마을회 쉼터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소유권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마을의 단체 명의로 되어 있는 거죠. 등기가 마을의 단체 명의로 등기가 되어 있는 겁니다. 우리가 부동산 등기용 번호를 부여받았다고 해서 그것이 법인으로 어제된 거다, 이렇게 보시면 안 되는 겁니다. 반드시 법인으로 보려면 국세기본법 상에 당연법인이나 신청해서 승인받은 법인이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만이 법인으로 볼 수 있는 거예요. 이 마을에는 마을의 명의로 등기는 되어 있지만 이게 마을의 규약을 보면 합의 형태가 많다는 거죠. 합의 형태가 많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 마을의 회관을 처분한다 라고 했을 때는 이 마을의 구성원들이 54명이다. 그러면 54건의 신고서를 양도소득세 신고서를 생산할 수 있는 거죠. 당연히 그렇게 해야 양도가액이 54분의 1로 줄어들기 때문에 절세 효과도 우리가 확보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이런 마을의 부분에 대해서도 잘 이해를 못 하셔서 단순히 1거주자라 보아가지고 양도소득세를 신고하는 케이스가 있는데요. 반드시 이게 마을의 경우에는 마을의 규약 같은 거를 보셔가지고 이 소유 형태가 어떤 형태로 되어 있는지를 반드시 확인하는 게 필요합니다.
이렇듯 이렇게 종중의 경우는 이 54명의 신고서를 생산해냈다는 것은 소유 형태에 대한 법리를 이해 못해서 이렇게 발생된 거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일단 우리가 봤듯이 합의의 경우에는 만장일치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54건의 신고서를 생산해낼 수가 있고, 공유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공유 지분에 대해서 신고하면 되기 때문에 이 경우도 54건의 신고서를 생산해낼 수가 있는 거죠. 저희 절세맛집 TV의 경우에는 이러한 법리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또 이런 법리를 활용하는 거죠. 이러한 법리를 활용을 해서 절세 포인트를 찾아내고, 그리고 이런 절세한 경험이 많이 있기 때문에 저희 절세맛집 TV도 많이 활용해 주시고요. 각설하고 우리가 앞서 살펴보았듯이 법인으로 보는 경우는 어땠습니까? 국세기본법상에 우리가 법인으로 보는 경우는 당연법인과 신청해서 승인받은 법인 두 가지 형태로 나눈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렇다 하더라도 둘이 공이 구성원에게, 그죠? 구성원에게 수익을 분배해서는 안 된다고 됐지 않습니까? 수익을 분배하는 순간 국세기본법상 법인으로 어제될 수는 없겠죠. 그죠? 따라서 청구 종중이 이 세무조사 후에 1거주자로 양도소득세를 귀환을 신고하고 종중원별로 분배액을 증여세 신고했지 않습니까? 그죠? 1거주자로 양도세를 신고한 거죠. 양도세를 신고하고, 그리고 54건의 증여세를 신고한 거지 않습니까? 증여세를 신고한 이런 상태에서 이 청구 종중의 주장이 무엇입니까? 1거주자가 아니다. 우리는 법인이다 라고 주장을 하는 거죠. 법인으로 인정해 달라고 주장을 하는 건데, 이 부분에 대해서 약간 모순이 있지 않습니까? 모순. 왜냐하면 국세기본법상 법인으로 어제되려면 이렇게 수익을 구성원에게 분배하면 안 되는데 1거주자로 양도 신고를 하고서 54개 증여세 신고했다? 이거는 무슨 의미입니까? 수익을 분배했다는 뜻 아닙니까? 그죠? 따라서 수익을 분배하고서 법인으로 인정해달라. 이 부분에 대해서는 모순이 있는 거죠. 물론 우리 고유목적 사업에 사용한 그 3년 이상 사용한 고정자산의 처분 수입은 비과세가 될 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고유목적 사업에 사용한 고정자산의 처분 수입은 수익사업으로 보지 않는 겁니다. 보지 않는다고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국세기본법상에서는 수익을 분배해서는 안 된다. 그죠? 국기법상에는 수익을 분배해서는 안 된다. 분배를 하게 되면 법인으로 어제가 되지 않는 거죠. 근데 법인세법상에서는 고유목적 사업의 처분 수입은 수익사업으로 보지 않는다.
고유 목적 사업에 직접 사용한 재산의 처분 수익, 사용한 고정자산이죠. 처분 수입은 수익사업으로 보지 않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청구법인의 경우에는 그럴 수 있는 거죠. 우리는 고유목적 사업에 사용한 자산을 처분했기 때문에 수익사업에 해당되지 않고 따라서 수익을 분배한 게 아니다 라고 주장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국세기본법에서 수익을 분배하지 말라 라고 되어 있는데, 이때 수익 분배라는 게 어떤 의미입니까? 이 부분이 수익이라는 거는 영리사업에서도 발생이 될 수 있고 비영리사업에서도 발생이 될 수 있죠. 따라서 영리사업의 수익을 분배하지 말라는 뜻인지 비영리사업에서 발생된 수익을 분배하지 말라는 뜻인지에 대해서는 명확하게 나와 있지 않는 거죠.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이 부분에 대해서 대법원에 계류 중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부분은 판결이 나와봐야 명확하게 확인할 수가 있겠는데요. 이 부분을 한번 기다려 보시도록 하고요. 어쨌든 이 종중재산인 임야나 농지 등을 처분하고 종중원에게 분배하는 거, 그죠? 처분하고 종중원에게 분배하는 것. 이 분배 부분에 대해서는 신중하셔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고유목적 사업에 3년 이상 직접 사용한 자산의 처분 수입은 법인세법상에서 비과세한다라고 규정을 하고 있거든요. 따라서 이 종중이 고유목적 사업에 사용한 재산을 처분한 경우에는 3년 이상, 그죠? 3년 이상 직접 사용한 경우죠. 사용한 경우에는 비과세하지 않습니까? 비과세가 되기 때문에 이 법인으로 하려는 경향이 있는데요. 이 법인화가 반드시 유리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 법인화가 유리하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단정짓기 어렵다. 법인화해서 위의 목적대로 이렇게 비과세 부분을 달성할 수도 있지만, 또한 농지 같은 경우는 법인 형태가 돼버리면 8년 자격 농지에 대해서는 감면을 못 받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도 있기 때문에 이거는 종중의 그 상황에 따라서 좀 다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거죠. 종중이 처한 상황에 따라서 절세 포인트가 다르기 때문에 그 처한 상황에 따른 절세 포인트를 이용을 해서 우리가 절세 최대한 이용을 해야 되는 것인지, 단순히 법인화하면 유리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안 되는 겁니다.
정리하자면 일단 우리가 법인으로 신청하여 승인받는 경우에는 고유번호증의 중간번호죠. 중간번호가 82번인지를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법인으로 세무 처리를 하실 경우에는 반드시 82번으로 되어 있어야 되는 거죠. 그게 아니라 80번이나 89번이면 89번의 경우는 1거주자로 보는 경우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경우를 하더라도 반드시 양도일, 이런 고유번호증을 받지 않았고 신청해서 승인을 받지 않았다라고 하더라도 양도일까지는 반드시 법인으로 승인을 받자. 이 부분도 유념해 두시고요. 그리고 종중원에게 분배 시에 신중하자. 그렇죠? 이 부분은 비영리 법인으로 볼 것인지 비영리 법인으로 볼 것인지, 그 다음에 증여세 문제도 따르지 않습니까? 증여세 문제도 따르기 때문에 반드시 종원에게 분배할 때는 신중하자. 이 부분을 정리해서 말씀드리고요. 오늘은 제가 최근에 판례 중에서 종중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종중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사실 해당 심판 내의 종중의 경우에는 좀 착각한 부분도 있고 종중의 소유 형태에 대한 법리를 잘 이해 못하셔서 어려움 겪은 부분은 있었는데요. 항상 저희 절세맛집TV와 같은 세무 전문가들이 여러분 곁에 있기 때문에 늘 어려울 때는 이렇게 문의를 주시거나 항상 상담을 통해서 이러한 부분들을 해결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상으로 오늘은 종중에 관련돼서 기본적인 내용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고요. 앞으로도 종중 부분에서는 다뤄야 될 내용이 많기 때문에 계속해서 정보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